감튀? 감튀 말고, 닭발? 소세지? 닭똥꼬? 똥집 말하는 거야? 누룽지탕. 해물 누룽지탕 은근히 좋아하는 사람 많더라. 기본 안주가 짜세요? 아이스크림 나오고 막 이런 거? 뻥튀기? 야, 근데 혹시 뻥튀기 하니까 저 같으신 분 있나요, 혹시? 그 막 맥주집이나 치킨집 가면 기본으로 나오는 그거 뻥튀기 뭐라고 하죠? 가장 기본! 저는 그거 나오는 치킨집은 웬만하면 안 가요. 그거 나오는 그 맥주집은 안 갑니다. 정말 싫어요. 그 무슨 맛으로 먹나 진짜. 그 막 색깔 있고 약간 마카로니 또 그거 나오는 집은 진짜 안 가요, 저는. 진짜 맛없어도 깡냉이 주는 대로 가요. 오히려 깡냉이가 더 맛있어요, 저는. 공감 아무도 안 하는구만. 내가 좀 특이한 거구만. 저는 그 기본 안주를 되게 중시하는데, 그거 나오는 데는 진짜 싫어. 그냥 뭔가 막, 뭔가 손해보는 것 같고, 뭔가. 가장 그냥 베이직이잖아. 그래서 만약에 내가 술 장사하면은, 좀 기본 안주로 착한이나 막 불량식품 과자나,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거를 좀 해야 돼. 밭두렁, 논두렁, 짱구과자, 김과자, 부이콘, 요런 걸 하겠어. 마카로니 진짜 전 진짜 극혐해요. 저는. 정말 싫어해요. 나나콘, 그지? 그치, 부이콘. 그치, 그런 거. 부이콘 짱이지. 부이콘 하나만 여러분들 여기 좀, 그 주류업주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호프집이나 그 기본 안주 하나만 받고 이렇게 또 고객 잡는 거거든요. 네, 부이콘 나오면 무조건 가지. 그냥 메인 약간 좀 떨어져도. 이걸 다시 갑니다. 매워, 씨. 더럽게 매워. 와. 와, 맵구나. 오징어하고 먹으면 맛있을려나? 진짜 맵네요. 이렇게 먹으면 해물 느낌 나겠네. 깨돌이 나오는 것도 좋지. 와, 매워. 와, 완마 오졌다. 맵네요. 맛은 있는데? 맛은 소소한데요. 불닭보다 매워가지고 지금 죽겠어요. 원래 매운 걸 좀 못 먹는 편이긴 한데 불닭보단 매운 건 확실한 것 같아. 방송에서 제가 워낙 불닭을 많이 해보니까 푸파는 아니지만 대충 느낌 알죠?
두루치기 옆에 이거는 오징어 튀김입니다. 오징어 튀김. 오친이나 이제 오징어 나라 같은 데 가시면 횟집 같은 데 가면 있는 세트 메뉴 중에 하나예요. 오늘은 제가 봤을 때는 하도 매워서 그런지 모르겠는데요. 두루치기도 맛있긴 한데 오징어 튀김이 진짜 맛있네요, 저한테는. 이 와중에 깐따 포항공대 오징어 두루치기 학과 출신이다 하는데 정신 나간 새끼구만 저거. 저 새끼 자기소개 오지네. 그치, 예로부터 심리학자들은 또 자기가 뭔가 정서 불안해 있으면은 온라인으로 또 본인을 또 표출한다고 했거든요, 무의식적으로. 아휴, 낭낭하게 기분 팍 상해 불었어, 씨부라. 아. 우리 누나가 형 맛있게 먹는다고 팬이 됐다고? BJ 특수반 닉네임? 안 만나봐도 될 것 같아. 요 두부하고도 같이 한번 먹어볼까요? 두부하고 이렇게 라면하고 먹는 건 처음이네. 이렇게 해서 저는 오늘 오징어 어떻게 보면은 좀 특집과 함께 할 수 있습니다. 아, 매워! 와, 맵네요! 와, 엄마 진짜 맵다, 오늘. 이거 진짜 맵네요, 요거. 요거 진짜 매워요, 여러분들. 매워가지고 멘트가 안 나. 아. 매울 때는 튀김이 짜세구만. 매운데요? 좀만 쉬었다 먹을게요. 매울 땐 또 밥신공을 이용해가지고, 아이고, 밥하고, 양념하고 이렇게 두루치기 같이 먹으면 맛있죠. 엽떡보다 맵냐고요? 척도가 될 수는 없을 것 같아. 콩밥. 집밥이에요, 집밥. 그래서 약간 좀 상태가 안 좋은데, 그냥 가볍게 먹는 거야. 근데 저는 원래 밥을 안 먹어요. 살찔까봐. 근데 여러분들 위해서 오늘 두루치기에는 밥이 있어야 되잖아. 아니면은 칼국수 사리 넣어 먹거나. 원래 칼국수 사리 시키려고 했는데 면이 중복이라서 다음에 한번 칼국수 사리에 넣어 먹는 거 보여드릴게요. 대전은 이제 그게 되게 유명하거든요. 네.
맛있다. 이 두루치기를 여러분들 이렇게 손가락으로 퍼먹으니까 맛있네요. 두부하고. 깐따형 요즘 더 잘생겨진 것 같다고? 똑같아. 니랑 똑같은 오징어요. 두루치기요. 동네 여기 오징어 전문점에서 메뉴로 있어서 시킨 거예요. 아까 내가 몸통을 너무 크게 잘랐어. 그거 먹다 지금 씹는데 되게 오래 걸리네. 아, 근데 아까 그 볶음면이 되게 맵나봐요. 계속해서 이렇게 땀이 타고 흘러내리네. 와, 진짜 씨. 와, 한 잔 좀 먹어야겠다. 와, 이거 진짜 생각보다 맵네. 진짜 매운 라면이야. 여기다가 제가 두부도 넣어놓고 막 이랬는데, 아까 매워가지고 먹다가. 이거 좀 마무리 하겠습니다. 아니, 하나도 안 더워요. 지금 에어컨 있어서 추운 정도인데, 원래 추운 정도였는데, 이거 먹어서 땀나는 거야. 와, 맵다. 그때 건더기는 요런 느낌이네요. 약간 동글동글한 그 짜파게티 있는 그런 거가 많이 들었네요. 네. 어우. 아, 근데 맵다. 숟가락으로 퍼서 먹어야겠다. 이렇게. 콩고기 느낌 난다고? 옛날에 제가 콩고기를 잠깐 먹어보긴 했는데 맛 더럽게 없더라. 진짜 고기는 그냥 원조가 최고야. 뭐 콩고기, 뭐 버섯고기 막 이런 거. 와, 매워. 와, 진짜 맵네. 네, 트로피카나 한 잔이요, 친구들. 한 잔이요.
매워. 끝. 끝인데 매워요. 매워. 진짜 입술도 겁나 빨 부었어 지금. 와! 이건 억지로 매운맛이야. 엽떡 스타일이야. 맛은 소소한데 억지로 매운 거 있잖아요. 근데 막 그 억지로 매운 것 때문에 중독되는 거. 와. 야, 이럴 때 포카칩으로 잠깐 정화 좀 하고 갈게요, 친구들. 예, 우리에게는 포카칩 라임 맛이 있거든요. 예, 매워요. 우리 채원 누님이 매운 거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이거 매워요. 예. 불닭볶음면보다 저게 더 매워요. 방금 오늘 제가 먹었던 게 1.5배 정도 매운 것 같아요. 예. 이거 과자 싸대기가 하는 애가 있는데, 생각보다 안 이상해. 끝맛만 조금 약간 상콤할 뿐이지, 짭짤한데? 다들 그냥 뭐 신호등 치킨하고 그런 거 보니까 사람들에게 선입견이 많은 것 같은데, 막상 먹어보면 크게 이상하진 않는데, 이제 두 번 다시는 안 먹는 거지. 그지? 과자 이거 라임맛 포카칩이라고 구하기는 쉽고요. 그냥 뭐 마트 가시면 있어요. 라임맛이라고. 가장 맛있는 건 나는 포카칩 중에서 최근에 나왔던 그 치즈맛 말고 오리지널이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나는. 포카칩은 그냥 오리지널 아니면은 어니언 맛? 그거. 치즈 맛은 괜히 기대하고 먹었다가 별로였고. 그치, 어니언 맛이죠. 반대로 우리 친구들 포카칩 하니까 또 프링글스 매니아들이 많을 것 같은데, 여기 여러분들 프링글스 좀 어떤 맛 좋아하세요? 포카칩은 뭐 맛이 한정적이라 프링글스는 맛도 있고 막 그러던데. 아니 그거 살 때 늘 고민해. 홈플러스나 이마트 가면은 정보를 모르니까 우리 친구들 물어보려고. 아, 프링글스도 어니언이야? 어니언? 아, 양파가 짜세요? 오리지널을 은근히 여기다 껴주질 않네. 이 와중에 닉네임 성장군 깐따 불알맛.
하, 나 씨부랄 늘 마무리는 이래. 늘 마무리는 개새끼가 되고 매니저 오늘 일일 매니저 상자군 씨부랄 닉네임을 성장군을 하고 또 패러디하고 진짜. 너는 이렇게 내 속에 섹스밖에 안 들어있냐? 자고 있나면 씨부랄 딸딸이 까야 되고 늘 그냥 그래. 아니 잠깐만요. 아니 상자군 보내지 말라니까. 뭐 북한 노동당이야. 아, 왜 강퇴를 했냐 또. 상자군 센스 없구만. 일 처리 못하겠어. 아니 왜 재밌게 놀고 있는 아이 깐따가 살려줬는데 왜 빅스타를 보내버리냐. 아, 갑자기 드립 떨어졌네. 이거 못 살리네 너 때문에. 아, 4층에서 기분 나쁘다고? <laughs> 인정. 아, 4층에서 기분 나빴대요. 인정. 네, 살리는데? 인정. 네, 4층에서 기분 나쁨. 네, 그럴 수 있죠. 그럴 만도 하지. 성장군에서 기분이 좀 상했다. 그런 이미지. 자, 그러면 저는 계속 먹겠습니다, 튀김. 네. 어쨌든간 프링글스는 어니언 맛, 양파 맛이 짜세다. 그런 느낌이야. 아. 깐따니 회사나 외출할 때 선크림 바르냐고요? 전 선크림 같은 거 안 바르는데요. 로션밖에 안 발라요. 응. 바다 같은 데는 바르죠. 뭐 차 끌고 다니는데 뭐하러 발라. 회사도 뭐 여기 근처인데. 아니 솔직하게 남자들도 그래 선크림을 다 바르긴 해야 되는데 누가 뭐 씨부라 여기 뭐 집 앞에 마트 갈 때 뭐 선크림 여자들이나 바르지 누가 남자들 누가 바르냐? 안 발라요. 남자들은 귀찮아요. 이래저래 그냥 좀 멀리 가거나 수영장 가거나 이럴 때만 바르지 않아요? 에이, 그렇게 또 여자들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우산이야. 대다수의 남자들은 그렇게 하지. 그치, 번거롭지. 그런 거 말을 막, 아우, 아침에 시간이 어딨어. 여기 뭐 학교 가는 친구들이나. 남자들은 머리빨 세우기도 진짜 시간 부족한데. 저번에도 얘기했지만은, 여자들은 뭐 30분이 기본이라고 하지만은, 남자들은 뭐 30분, 한 15분, 20분 정도죠. 평균적으로. 다시 여러분들 저는 밥 좀 먹을게요.